당신의 수명을 바꾸는 습관의 비밀.
각 분야 최고의 의사들이 직접 참견해드립니다. 기적의
습관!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는요.
네.
야, 많은 여성분들의 애창곡이기도 하고요.
예.
세월이 지나도 끊임없이 사랑받고 있는 립스틱 짙게 바르고 이의 주인공 가수 임주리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해야 돼, 해야 돼. 아, 자식. 안 돼, 이제. 식용유도 가져와야 돼.
아, 식용유도 필요해요?
그렇지.
식사하시고 스트레칭하고 뭘 또 만드시려는 거예요. 그죠? 뭘 넣는 거예요?
커피요.
커피요?
네. 둘, 셋.
아, 운동하셨으니까 이제 커피 한 잔 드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아닐걸요? <laughs>
물을 스푼으로 아주 다양하게 뭘 넣으시는데요?
화장실 샴푸 좀 갖고 와, 샴푸.
샴푸요?
샴푸를 넣어요, 또 거기에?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샴푸가 완성됩니다.
에?
여러 가지 정보의 바다에 푹 빠져 살다 보니까 커피 샴푸를 이제 제조법까지 이제 알았어요.
정보의 바다.
근데 이 커피 샴푸는 하니까 두피 케어가 되는 것 같고 뭔가 이제 모근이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야.
뭐 이 근방에 두피 케어 하는 데도 없고 하다 보니까 혼자서 하니까 편합니다. 일단 시간적인 절약도 되고. 야, 너 엎드려. 너부터 해줄게.
아니, 엄마부터 하세요.
아, 너부터 해줄게.
아니, 엄마.
아, 너를 해줘야 된다고. 네가 제대로 안 하고 있잖아. 여기 앉, 여기 앉으세요. 어머. 네가 스스로 해도 되는데 잘 못
<laughs>
예?
주니까. 우리 애도
우리 또 우리 또 아기를 또 아기를 감겨줘. 야.
기분이 이상해요.
이상한 게 하나도 없어.
어, 머리에서 맛있는 냄새가.
엄마 머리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
그렇지. 꿀 들어갔지. 커피 들어갔지.
랩으로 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한여름에 하면 파리가 어마어마하게 오겠다. 랩을 싸고 있어요. 야.
오.
어?
커피는 저도 하잖아요, 이제.
아, 직접 하시는구나.
이렇게 자주 하세요?
어, 뭐 한 일주일에 한, 한 번, 두 번?
그래서 커피가 빨리 떨어지는구나.
저래서 바로 헹구지 않고 일정 시간.
예, 조금, 조금 있다가.
좀 이따가.
아.
그러면 감을 때 커피가 나오네요?
어, 저거 봐, 저거 봐, 완전 커피.
커피가 다 나온다.
어.
아, 커피가 다 나온다. 커피 머신이네요. 진짜.
어이, 야.
이야.
근데 기분은 괜찮겠다. 커피 향이 계속 이렇게 코, 코끝으로 이렇게.
어, 그건 너무 좋네요.
우리 참견 닥터님 여러분께서 어떻게 진단하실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아, 근데 커피물이 계속 빠져나와요.
엄마 안 말리세요?
안 말라. 엄마는 그냥 안 말리는 걸로.
그 안 말리면 비듬 많이 나오는데?
응? 비듬 하나도 없어.
안 말리면.
말리면 머리가, 머릿결이 안 좋아져. 엄마 머릿결이
아, 저 드라이기를 안 쓰시고요?
아.
아름다운 머릿결.
예.
아. <laughs>
포석포석해지더라고.
어허.
응, 푸석푸석.
아.
드라이를 해보니까 머릿결이 상하고 굉장히 건조해지더라고요. 미용실에 가면은 어쩔 수 없이 해주는데 제가 이제 시간 여유가 있으면은 항상 그냥 자연 바람으로 말리고 있고요. 제가 워낙에 피부 자체가 악건성이어가지고 저는 히터도 못 틀고요. 에어컨도 못 틀고요. 우리 집에 에어컨 올해 한 번도 안 틀었어요.
네, 안 틀었죠.
엄마는 대충 말려가지고 빗어서. <laughs> No, thank you.
엄마 머리 안 말리다 또 감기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
감기 안 걸려.
아니, 작년에, 작년에.
걱정 붙들어 매세요.
아니, 엄마가 진짜 병원은 잘 안 가면서 건강식품 그런 거는 진짜 잘 챙겨 먹는단 말이야.
아휴, 챙겨 먹을 게 또 있다.
아, 뭐, 뭐 또 챙겨 먹어요?
아유, 아유,
뭐야, 뭐?
또 비장에 뭐가 나오나 본데요?
면역력이 좋은 건데 너도 잘 먹.
물 아니에요?
아니,
물 좋죠, 면역력에.
물에다 이제
아,
오, 핫하게 건강한 챙겨 먹는 거 있습니다.
아, 저게 건강을 위해서 챙겨 드시는 거예요?
그럼요.
아.
어, 아까 면역력 말씀하시고.
면역력에 진짜 도움이 되고요.
예, 요즘에 뭐 정말 면역력이 제일 뭐 중요한데.
가수는 목이 생명이잖아요.
네네네.
목이 굉장히 예민한데 저거 먹고서는 감기 한 번도 안 걸리고 정말 제가
네. 아, 그래요?
어, 아들도 먹어야겠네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들도 무조건 먹어야죠.
예, 가수니까.
우리 아들도.
그럼요.
작년에 감기로 너무너무 많이 아팠거든요. 면역력이 제가 많이 약화됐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크게 아프지도 않고, 우리는 더 목을 쓰는 가수들이기 때문에 뭐 비염이랄지 이런 거에 굉장히 취약해요. 근데 어, 그런 것도 없고 목소리가 진짜 요즘 전성기 목소리 나온다 그러니까 굉장히 요즘처럼 면역력이 정말 중시되는 이 시점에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
뭘까요, 근데 진짜?
다 먹은 거기에요. 굉장히 진한 거야, 이거.
아, 진짜 웃기네요.
자, 아들과 함께한 일상 여기까지. 좀 아쉬움이 있지만 어, 진짜 뭔가 서로 잔소리하고 티격태격 하는데도 아, 이 사랑이 느껴지는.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또 본 게 이제 민간요법을 굉장히 많이 좀 알고 계셔서
네.
네.
이렇게 실행하고 계시는 게 좀 있었는데 커피 샴푸.
네.
커피 샴푸요?
어, 나 처음 봤어.
커피와 커피는 커피고 샴푸는 샴푸지. 이걸 같이 왜 붙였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샴푸에 아까 보니까는 커피 넣고 뭐 꿀도 들어가고.
커피 가루를 밥 숟가락으로 세 숟갈.
어.
그 다음에 물, 따뜻한 물 여섯 숟가락.
어. 어.
숟가락. 야, 비율.
꿀 한 숟가락.
꿀 한 숟가락.
꿀 한 숟가락.
그리고 식용유 한 숟가락.
어.
식용유.
그리고 집에서 쓰는 샴푸 두 숟가락.
아무 샴푸나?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하고서 아까처럼 하고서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샴푸하면 돼요.
어. 네.
야, 이 커피 샴푸가 과연 탈모에 도움이 될지 또 머릿결에 도움이 될지 방숙현 선생님 정답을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임주리 씨가 커피 샴푸를 만들어 사용하는 습관은
예. 습관은
탈모 예방에 좋은 습관입니다.
아, 그렇구나.
오!
아, 다행이다.
좋은 습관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 맞습니까?
커피 샴푸가요?
확실합니까?
네, 그 우리 커피의 주성분이 카페인이잖아요.
예, 예, 예.
이 카페인이 혈관, 두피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어.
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즉
와.
아,
모발에 영양을 장, 잘 공급할 수 있겠죠.
네네.
우와.
그리고 또 이 탈모 유발 호르몬 분비를 억제해요. 그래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아.
실제로 독일에서 카페인을 이용해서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네.
네.
이 유전성 탈모를 방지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네.
그래요.
네, 근데 이 카페인을 먹는 것보다는 지금 하시는 것처럼 직접 두피에 침투시키는 것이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아까 그 레시피 보시면 식용유 또 꿀 이렇게 있었잖아요.
네. 네. 네네.
식용유 속에 있는 리놀산 이런 성분이
네.
네.
모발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네네.
우와.
꿀에는 비타민 비, 미네랄, 유기산 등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두피를 진정시키고 또 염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시피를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어머.
와.
네.
어.
칭찬까지.
이야, 너, 아니 너무 의외예요.
칭찬이 나왔어요.
저 이렇게 보면서 야, 저건 진짜 너무 의외고 그냥 재미있기만 한데 저건 분명히 지적받을 거야 했는데
어, 어, 너무 뿌듯하다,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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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러게요. 네.
이야.
<laughs>
아까 이제 면역력 많이 강조하시면서 어쨌든 스스로가 습관적으로 뭐 잡수시는 건 정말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음.
네.
좀 공개해 주시죠. 마지막에 그 아드님과 함께 또 뭐 목에도 좋다고 하면서 이렇게 마셨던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항상 안 잊고 챙겨 먹, 먹고 있습니다.
음, 뭐예요?
네, 프로폴리스요. 프로폴리스인데, 네, 처음에 목
프로폴리스. 어.
프로폴리스.
때문에 먹기 시작했는데 총체적으로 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 먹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그 목을 쓰다 보니까 감기에 목감기
네, 맞아. 목에 좋다고 그랬었는데. 아,
네.
취약한데 목감기가 한 번도 안 걸리고 심지어는 목소리가 진짜 전성시대처럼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어.
너무 좋아요. 생생합니다, 아직까지.
네.
어.
<laughs>
건강의 기본은 면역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즘 특히나 이제 면역력에 대한 강조성이 정말 지나치다 할 정도로 많이 나오는데 정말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면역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요.
네.
우리에게는 사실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이 있습니다.
네.
이 선천 면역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힘인데요. 이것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우리 몸을 방어하는 힘이고요. 후천 면역은 감염이 된다든지 예방접종을 통해 얻은 면역입니다.
음.
이것은 특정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기억해서 거기에 방어하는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접한 바이러스나 세균을 이기기 위해서는 선천 면역이 중요하겠죠.
예. 뭐 면역력, 면역력 하는데 면역력을 키우는 거야말로 아무리 강조해도 이건 정말 지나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런 면역력을 높이는 거를 본인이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어떻게 면역력에 도움이 되고 있었던 겁니까?
예. 예. 네, 방송님 실제로.
네, 프로폴리스가 도움이 되는데요.
예.
프로폴리스 하면 대표적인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거든요. 근데 이
음.
플라보노이드.
플라보노이드가 이미 항암이라든지 심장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것들이 다양한 식물에 존재하는데 식물이나 진균류의 이 차 대사 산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프로폴리스에 퀘르세틴, 뭐 캠퍼롤, 뭐 아피제닌 이런 다양한 그런 플라보노이드가 백여 종 이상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어요.
예.
음.
예.
결국 이것이 인체 내 세포 신호 전달에 관여하게 되고 항당뇨, 항산화, 항암, 항염증, 항혈전 많은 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음.
그것이 바로 그 녹색 프로폴리스에만 존재하는 특별한 성분 때문인데요.
예.
예, 이게 뭐죠?
바로 아르테필린 C라는 성분입니다.
네.
네, 이
아르테필린
필린 C.
아르테필린 C가 플라보노이드나 다른 성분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항균작용, 항산화작용 효과를 조금 더 높여준다고 해요.
네.
어, 그럼 이것도 면역력과도 당연히 상관관계가 있는 건가요?
네, 이 아르테필린 C라는 것이 염증을 억제하는 물질이 되면서 천연 면역 강화 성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미 항산화 효과, 항염증 효과, 항암 효과에 대해서 연구 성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네네네네.
네, 이 사이토카인 폭풍이 뭐 스페인 독감이라든지 신종플루 때라든지 메르스 때 많이 거론이 되었는데
음.
네.
아.
이것은 인체 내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이 면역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너무 과도하게 예, 분비되면서
과도하게 가지고
음.
정상세포를 그렇죠.
공격하는.
망, 이렇게 망가뜨리는 거죠.
네네.
네네네.
예, 근데 이 녹색 프로폴리스에 들어있는 아르테필린 C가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억제해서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네네. 진짜 중요해요. 진짜 중요하네요.
네.
네, 또 이 밖에도 아르테필린 C가 이 암세포와 헬리코박터 균의 사멸에도 도움을 주고 있고요.
네네.
예.
또 다른 연구가 있습니다.
네.
네.
암세포 성장에 관한 연구인데요.
네.
쥐에게 암세포를 투여하고 녹색 프로폴리스를 차등으로 투여했더니 이 암으로 유도되는 신생혈관이 유의하게 억제되었다고 합니다.
네.
음.
결국은 항염증 효과뿐 아니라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 거죠.
음.
예. 오늘 어떻게 어, 나와서 함께한 소감 어떠세요?
너무 좋았어요.
많은 걸 좀 얻어가는 느낌이 있습니까?
예. 오늘 너무 많은 유익한 말씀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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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노래 항상 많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저희도 물러가겠습니다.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습관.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